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게임인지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 겁니다. 이게. 아휴, 또 안 움직인다. 이거. 게임 좀 한번 하면은 움직이지를 않아. 아, 진짜 이거 NC가 봐야 돼. 이게 버그인 것 같아. 이 스킬인가 비슷한 거 맞으면은 캐릭이 그냥 이렇게 멈춰버리는 게 이게, 아, 진짜 망게임 같기는 하다. 제가 지금 키보드를 지금 이거 WASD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캐릭이 지금 멈췄어. 방향키 자체도 이렇게 움직여도 안 움직여. 게임을 좀 재밌게 하고 싶지만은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돼요. 순간이동을 타고 오토를 누르니까 이제는 이 봐봐. 이 움직이지 이렇게. 이게 맞아? 이렇게 하는 게. 순간이동 타고 오토를 풀었다가 다시 오토를 누르고 막 쟁하고 싸움하고 하는데 그런 거 하는 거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
컴퍼니에서 매입 가격이 정해져 있답니다.
기본은 하고 하게 만들어줘야지 게임 자체가.
예, 더 비싸게는 무리, 무리!
뭐 얘들 좀 세네 이러면서 내가 이렇게 놀림을 안 하지. 뭣도 아니고 아무거나 아니면서 이거 봐, 또 봐. 봤냐? 이거 맞네. 이거 걸리면은 캐릭이 멈춰. 저 스킬 맞으면은 그냥 공격이 버튼이 안 눌러져. 멈춰. 저게 스턴이 아니잖아. 그냥 디버프잖아. 디버프인데 캐릭이 멈춘다니까. 봐봐, 봐봐. 멈췄지? 이거 봐봐. 안 때리는 거 보여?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트릭스터 회사에서 이런 버그가 있는지도 모를걸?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게임인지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 겁니다. 이게 과금을 계속 내려고 하지 말고 이런 것들 기본적인 이런 부분이나 좀 빨리 고쳐 제발. 이것도 username의 공격을 맞았다 이렇게 되잖아. 이것도 버그예요. 렉으로 죽으면 복구가 안 떠. 이러면은 그냥 복구도 안 떠. 몹한테 죽은 것도 아니고 아무거나 없어. 그냥 렉으로 죽은 거야. 이런 게 있으면 안 돼요. 그냥 대충 만들었다니까. 컴퍼니 기부가 무한으로 되는 버그가 걸렸다고? 컴퍼니 기부 무한으로 되는 버그가 또 있어요.
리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금 크리에이터 전섭 단톡방 따로 있어요.
고맙습니다.
소환 스킬 딜이 0입니다. 형님 지금 모여있는 단톡방 60명.
나도 그 커뮤니티 보니까 크리에이터 그 소환수 같은 경우는 이번에 패치를 한번 했다고 했잖아. 패치를 했는데 변한 거를 못 느끼겠대. 고쳤다고 해놓고 안 고쳐진 거야.
그래서 제가 오늘 NC에 전화해서 움직임 버그랑 딜버그 얘기했더니 상담사가 물어보고 온다고 20분 뒤에 전화와서 하는 말이 추후 업데이트 하겠다네요. 아예 버그인지도 모르는 듯.
그 상담사가 그래도 착하네. 알아보고 나서 전화해가지고 얘기해 준 거면은 착하네. 다시 전화도 안 해줘.
그리고 이제 또 이게 게임 만들다가 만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이제 각성, 경량화 주문서 이런 게 다 귀속이잖아. 근데 이거를 여러분 이제 팔려고 매입 상점에 갑니다. 가면은 보통은 이제 요거를 이렇게 팔아.
좋은 상품 매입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주문서가 아까 거기에서 많이 나온 거거든. 각성 주문서 같은 거. 그러면 내가 이걸 그냥 이게 무게도 나가고 하니까 파는 거야. 근데 봐봐. 뭐가 하나 없지? 경량화 주문서가 없어. 요 자동 판매 설정에도 이상해서 내가 하나 여놨어. 주문서 없지? 이게 안 팔려요. 분명히 여기서도 매입한다고 나와 있고 한데도 저게 안 팔려.
컴퍼니에서 매입 가격이 정해져 있답니다.
게임이 이래요. 이게 맞아? 그냥 완성이 안 된 게임 같아. 그냥 때리다가 스킬 쓰다가 텔에서 갑자기 공격이 멈췄어. 그러면은 회사가 고쳐줘야 되잖아. 이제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유저들이 이제 그 푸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야. 아니 엔틱형, 그럴 때는 오토를 끄고 다시 텔을 타고 방향키를 움직인 다음에 오토를 눌리면 돼요. 이게 말이야? 그래 거 이거 4,000 다이아에 11만원 하는 게임에 이게 말이냐고. 진짜 게임을 잘 만드는 회사였는데 NC라는 이미지는 맞잖아. 과금이 비싸니 뭐니 하더라도 게임 자체가 욕먹지는 않았거든. 과금이 욕먹었지. 근데 트릭스터는 그냥 게임이 욕을 먹어. 그냥 게임성만 보고 이게 게임이 희망이 없다는 얘기를 요즘에 너무 많이 듣는 것 같아. 나도 그게 납득이 돼. 내가 막 지금 막 과금을 엄청 무리하게 해가지고 내 잔고가 털려가지고 좁히는 느낌도 아니고 이런 경우는 진짜 처음이다, 처음. 엔팅 영감땡이야. 여기서 하소연하지 말고 NC한테 따지라고. 아니 여기는 내 개인 방송인데 내 개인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해야지. 그 NC 가서 따져서 뭐해. 역 같으면 접어야지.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그런 거 하지 마. 진짜 좀 현타 온다.